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이십이 장입니다. 구월 이십이일 에스겔 이십이 장을 읽는 날인데 이십이 장은 삼십일 절까지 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에스겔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백팔십삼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에 피를 흘려 벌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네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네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네 날이 가까웠고 네 연한이 찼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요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 있었도다. 그들이 네 가운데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네 가운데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너는 나의 성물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자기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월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네 가운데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내가 변돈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이익을 얻은 일과 네 가운데 피 흘린 일로 말미암아 내가 손뼉을 쳤나니 내가 네게 보응하는 날에 네 마음이 견디겠느냐? 네 손이 힘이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내가 이루리라.
내가 너를 온 나라 가운데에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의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 멸하리라. 내가 자신 때문에 나라들의 목전에서 수치를 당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이십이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에스겔서 이십일 장에서는 여호와의 칼이 임하여 예루살렘을 심판할 것이며 예루살렘의 마지막 왕, 유다의 마지막 왕을 또 폐위시킬 것이고 또 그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칼이 계속해서 암몬 족속을 심판할 것을 교훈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이 장에서는 유다의 가득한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것들을 알려주는데, 특별히 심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이 어떠한 잘못을 했는지 낱낱이 알려주는 그 모습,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절에서 보시면 인자야 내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라고 하면서 그 예루살렘에 임할 심판이 있기 전에 그들이 무엇 때문에 심판을 받는지 알아야 된다라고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아무 잘못 없는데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심판받을 그런 잘못들, 죄악들이 있기 때문에 심판을 하는 것이다라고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서도 계속해서 나왔는데 다시 한번 그 심판이 괜히 있는 심판이 아니라 죄악으로 말미암은 공의의 심판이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다 백성들이 어떠한 잘못을 하고 있는지 여러 가지 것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그 내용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 절에서 보시면 삼 절 중반절에 자기 가운데 피를 흘려 벌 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라고 하면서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있는 그 죄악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고, 또 사 절에서도 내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라고 하면서 피를 흘린 잘못된 죄악으로 말미암아 무죄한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피가 있고, 또 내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다 라고 하면서 또다시 우상 숭배에 대한 죄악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좀 건너뛰어서 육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 절 이하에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이스라엘의 높은 지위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 있었도다 라고 하면서 권세를 가진 대로 남의 피를 흘려 자기의 유익을 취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칠 절에서는 그들이 네 가운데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네 가운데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라고 하면서 부모에게 공경하는 그 모습은 십계명에도 분명히 드러나고 이웃에게 남, 도적질하지 않도록 하는 것, 탐내지 않도록 하는 것이 분명히 율법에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나그네를 학대하고 고아와 과부를 해하여서 자기의 유익만을 생각하고 있는 특별히 지도권에 있는 고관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구 절에 이제는 계속해서 그들의 잘못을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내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내 가운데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내 가운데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내 가운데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었으며 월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하며 어떤 사람은 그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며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라고 하면서 음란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간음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적나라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이 절에서는 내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내가 변돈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탐심을 주체하지 못하고 많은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불법을 저지르는 그 모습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그 타락한 본성대로 행하고 있는 그 모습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상숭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부모에게도 또 이웃에게도 그 잘못들을 행하는 율법을 범하는 모습들을 낱낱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좀 넘어가서 이십삼 절 이하 삼십일 절에서는 선지자, 제사장, 고관들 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짓는 죄악에 대해서 낱낱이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몇몇을 보시면 이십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절 보시면 그 가운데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과 같았도다 라고 하면서 선지자들은 어떠한 죄악을 범하였는가 라고 지적하고 있는데 반역하고 있다. 어떤 반역인가?
마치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같이 그 음식물을 빼앗아 먹는 그 모습들이 선지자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계속해서 보시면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 많게 하였다라고 하면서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 받고 그 백성들에게 전하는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에 따라서 자기의 이익을 취하기 위하여서 뭇 영혼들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이 자신의 재물을 취하여서 헛된 말씀을 전하고 있는, 잘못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은 마치 사람의 영혼을 삼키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혼을 살려야 될 것인데 그렇지 않고 자신의 재물을 위하여서, 이득을 위하여서 헛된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영혼을 삼켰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선지자들만 잘못했는가? 그렇지 않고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는 제사장들도 잘못하고 있다라고 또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보시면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하면서 제사장으로서 마땅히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가운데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야 될 그 성물을 잘 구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야 되는데 그러한 모습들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물을 더럽힐 뿐만 아니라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않고 자신만 그렇게 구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마땅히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에 따라서 어떤 것이 정하고 어떤 것이 부정한 것인지 가르치도록 했으나 뭐 그렇게 힘들게 하나 가르치지 않는 그런 죄악을 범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선지자와 제사장들만 죄악을 저질렀는가? 그렇지 않고 고관들도 죄악이 있다라고 그 이십칠 절에 또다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보시면 그 가운데 그 고관들은 음식을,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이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그 음식을 찾아 이리저리 헤매고 발견하면 물어뜯기에 바쁜 그 이리 같다. 그것이 고관들의 모습이다 라고 하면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한다 라고 하면서 높은 지위를 가졌는데 그 지위를 가지고 공평과 정의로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먹이를 찾는 이리처럼 자기 이익이 되는 것이면 찾아 헤매서 그것을 빼앗아 갈취하고 있는 그 고관들의 모습들, 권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죄악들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좀 건너뛰어서 고관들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죄악된 모습들을 범하고 있음을 이십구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다. 고관들만 잘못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도 똑같다. 포악하고 강탈하여서 자기가 이익이 될 것 같은 것이면 가난한 사람이든 궁핍한 사람이든 상관없이 나보다 힘이 없는 사람에게 부당하고 학대하여서 자기의 유익만을 취하고 있는 모습들이 고관들뿐만 아니라 이 땅 백성들도 똑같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십이 장에서는 심판이 임박했음을 알려주는데 그 심판이 괜히 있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고관들이나 그리고 백성들 그 가운데 가득 들어있는 그런 죄악으로 말미암아 어쩔 수 없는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심판의 모습은 어떠한지 몇몇 구절만 보겠습니다. 사 절 다시 올라가서 사 절 보시면 사 절 말미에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라고 하면서 이방의 능욕을 받고 조롱거리가 되게 하겠다라고 그 심판에 대해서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좀 건너뛰어서 십오 절 십육 절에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보시면 내가 너를 뭇 나라 가운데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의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서 멸하리라. 내가 자신 때문에 나라들의 목전에서 수치를 당하리니 라고 하면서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뭇 나라 가운데 흩어버릴, 나라가 없어져서 이곳저곳에 흩어져서 포로 생활, 노예 생활을 하게 될 것을 경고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또 건너뛰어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내가 너희를 모으고, 여기서 모으는 것은 흩어진 나라에서 모은다는 그런 말이 아니고 예루살렘으로 다 한꺼번에 그 죄악된 사람을 모아서 어떻게 하겠느냐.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불면 너희가 그 가운데서 녹되 은이 풀무불 가운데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은 줄 너희가 알 것이다 라고 하면서 풀무불에서 은이나 금 같은 것을 녹여 정련할 때 다 모아서 한꺼번에 그렇게 녹는 것처럼 너희들을 한꺼번에 다 모아서 그렇게 녹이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노의 불로써 너희 죄악들을 심판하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삼십일 절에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삼십일 절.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라고 하면서 분노를 그들에게 쏟아 심판하여서 그들 모두의 그 잘못들을 행한 대로 갚겠다, 보응하겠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이 장에서는 선지자들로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 말씀들을 살펴보게 되는데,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다시 한번 우리는 그때 당시의 백성들이 참 어리석고 무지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고 그냥 심판을 받았구나 이렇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경고하고 있는 그런 메시지는 없는지, 손길은 없는지 삼가 주의하여 살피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인자와 또 자비의 하나님이셔서 그 백성들을 사랑으로 자비로 다루시기도 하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계속된 죄악으로 갈 때 참고 참고 기다리고 또 경고하시지만 결국에는 심판과 징계와, 징계와 같은 손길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늘 삼가 조심하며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징계와 심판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교훈받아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욕심과 나의 만족과 나의 기쁨을 위해서 불의를 저지르고 나보다 못한 사람들, 나보다 힘이 없는 사람들을 속이고 착취하여서 내 이득만을 취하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봐야 될 것이고, 또 선지자와 제사장으로서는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그것을 그 백성들에게 온전히 잘 전하여서 자신뿐만 아니라 그 백성들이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 죄와 선을 잘 분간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는 그 일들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를 잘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그런 줄 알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내 자신의 죄악들을 늘 살펴가며 하나님의 징계의 손길, 심판의 손길이 있기 전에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조심하고 회개하는 데 더욱더 힘써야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개인으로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 아니 우리 나라의 교회 공동체 가운데 죄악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손길은 없는지 삼가 주의하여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 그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계속된 잘못된 길로 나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손에 의해서 심판하신 것과 같이 오늘날 우리 땅의 교회가 잘못된 길로 나아갈 때 세상의 다른 권력의 손길로 그 교회를 심판하는 손길도 있겠다, 경고하는 손길도 있겠다라는 사실들을 잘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게 우리는 더욱더 삼가 주의해 조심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아주 주목해야 될 만한 그런 표현이 있는데 그 표현이 삼십 절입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 마지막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가운데 찾으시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삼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 절 보시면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 그냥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의 손길이 있게 하지 않기 위하여서 성을 온전히 쌓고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하나님, 이 백성들 잘못하였으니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그 진노를 막을 만한 사람을 찾다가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심판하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 가운데 어떤 사람을 찾으시는가? 어떤 교회를 찾으시는가? 그것은 그 죄악에 대하여서 올바르게 깨닫고 회개하며 돌이켜 이제 심판하지 마시고 이제 나를 통하여서 이 공동체를 통하여서 올바로 세우게 하겠사오니 그 진노의 심판을 거두어 주십시오라고 애타게 찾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말씀을 따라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아니 그 부패하고 타락한 백성들의 모습을 교회조차 다 따라가서 자신의 기쁨과 즐거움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도 있을 때 그것을 막아서서 세상의 즐거움과 기쁨, 명예와 부를 찾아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온전히 모습을 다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모습을 다하는 그런 모습들로 내가, 우리 공동체가 그렇게 서겠습니다 라고 올바로 설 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정말 기뻐하시고 찾으시는 모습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줄 알아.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자신의 모습과 그런 교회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늘 부단히 애쓰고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러 가지 죄악으로 말미암아 심판이 임박했음을 경고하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죄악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 경고를 무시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삼가 되돌아보며 회개하기에 힘쓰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땅의 교회의 부패와 타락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진노의 손길은 없는지 참으로 안타까워하며 무너진, 무너진 데를 막아서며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힘을 쏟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구월은 장학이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신앙의 성숙과 성장을 위해 배우고 익히는 것에 더욱더 힘을 쏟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지식들을 가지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데가 아니라 내 자신의 삶으로 잘 적용하여 신앙의 성숙과 성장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병원에 치료를 받는 여러 성도들과 그 가족들 있사오니 주님 붙들어 주셔서 건강하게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